일론 머스크가 남반구 사람인데 사주를 볼 수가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북반구와 남반구는 이게 이제 천문학이다 보니까 중심이 되는, 그러니까 기준점이 되는 별자리가 달라요. 북반구는 북극성을 중심으로 별자리를 배치를 해놓고 그거에 따라서 천간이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남반구는 남두육성이라고 되어 있는, 그러니까 북두칠성의 끝에 있는 게 북극성이듯이 남두육성이라는 데에 또 대표적인 그 남극성이 있는데 그걸 중심으로 돌아서 시간의 흐름은 똑같습니다. 뭐냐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흘러가는 건 똑같아요.
아, 순서.
순서는 똑같아요. 우리가 남반구라고 해서 여름 다음에 가을이 오지 여름 다음에 봄이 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순서는 똑같은데 문제는 우리가 여름일 때 그쪽은 겨울이고 우리가 겨울일 때 그쪽은 여름이죠. 그러면 시작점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는 북반구에서 쓸 때는 인월, 그러니까 봄을 시작으로 봐요. 그래서 우리가 입춘이 지나기 전에는 해가 안 바뀐 걸로 계산을 합니다. 근데 남반구는 그러면 입춘이 언제냐면 가을, 우리로 치면 가을일 때 입춘이 와요. 그럼 이게 달라지죠? 벌써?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올해가 2023년인데 명리학적으로 2023년인 계묘년이 시작되는 건 북반구에서는 3월달 입춘이 시작됐을 때 시작이에요. 근데 남반구는 2023년이 이미 시작이 됐거나 아니면 올해 가을에 시작된 걸로 계산해서 따져야 돼요. 순서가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리고 제가 이 하여튼 남반구 만세력이라는 이 책을 어떻게나 구했는데 이 책을 쓰신 분이 저 이제 박사 했던 동방문화대학원에 저보다 먼저 졸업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남반구 만세력 검색을 해보면 이거 하나밖에 없고 안 만들어놔서 잘 없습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공부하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올해가 우리나라는 계묘년인데 남반구는 정유년이에요. 그래서 그 2023년이라는 해를 놓고 보면 남반구와 북반구는 천간하고 지지가 완전 반대인 방식으로 움직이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 정유년 다음에 다른 해가 오느냐? 그게 아니라 우리도 예전에 정유년이 지나갔어요. 정유년 다음에는 갑을, 병정, 무니까 무술년이 오거든요. 그래서 남반구는 내년이 무술년일 건데 우리는 계묘년이니까 내년이 갑진년이에요. 그럼 또 무술하고 갑진은 두 개가 부딪히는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여튼 좀 이건 좀 이제 전공자들이 하는 거라 좀 어려운 건데, 어쨌거나 일론 머스크 얘기를 좀 더 하면 일론 머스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1971년 6월 28일에 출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일론머스크 사주 분석 뭐 이런 거를 저기 뭐 다음이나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뭐 다양한 이론으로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어쨌거나 이 남반구 만세력을 이용해 가지고 뽑아보니까 아, 이 사람의 성향이나 아, 이게 제대로 맞는구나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요 남반구 만세력으로 일론머스크 1971년 6월 28일 생인 분 뽑아보니까 을사년 경자월 경인일 시간은 제가 신시, 그러니까 저녁에 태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병신시로 해서 사주팔자가 구성이 된 것 같고, 웃긴 건 6월 28일이면 우리는 6월이 여름이잖아요. 여기는 겨울이라서 그래서 경자월인 거예요. 추울 때 태어난 거예요, 이 사람은. 그리고 이 사람을 대표하는 글자는 경금입니다. 경금. 제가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뭐 그 전에 뭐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이런 사람들 사주할 때 북반구에서는 경금이라고 하는 금의 기운이 관의 기운과 가깝고, 그래서 곧이라든가 또는 뭐 그런 높은 지위 이런 거를 뜻한다고 하면, 남반구는 경금이 그런 게 아니에요. 재성의 끝판왕인 거예요. 이게 상생상극 관계가 달라서. 그래서 이 사람은 사업 안 했으면 큰일 날 사람입니다. 예. 거기에 밑에가 신자진 수국을 이루고 있고 또 인신충이 나고 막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 가만히 있으면 병나요. 그래서 지금도 뭐 이번에 트위터는 새로운 CEO한테 물려주고 자기 물러난다라고는 하지만 너무 바빠서 그래요. 이 사람 거의 잠도 한 3, 4시간밖에 안 잘 거예요. 그리고 맨날 일만 하고 뭐 일 중독자예요, 거의. 근데 그게 다 돈으로 들어옵니다. 어마무시하게. 그리고 이분의 대운을 흐름을 놓고 보면, 일단 대운은 제가 조금 더 공부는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흐름은 똑같다라고 가정을 하고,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똑같기 때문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요 흘러가는 12지진 똑같이 흘러간다고 보면 대운 수는 다를 수 있으나 대운의 흐름은 똑같다고 보고, 남자니까 또 순행으로 봐서 보면 이분은 7대운이고 이제 지금 현재 47세 을사대운에 있고요. 내년이 갑진년이잖아요, 우리는. 근데 저쪽은 무술년이에요. 근데 웃긴 건 토가 원래 북반구는 토생금 하는데 여기는 그게 아니고 토는 토극화하고 토생목을 합니다.
토극화 토생목.
예. 이게 토가 이제 저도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남반구 만세력 쓰신 분의 이론에 따르면 그렇고 그게 검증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맞다라고 하면 내년에 토가 어마무시하게 세게 들어오고 이분은 본인이 경금이니까 거기에 토라는 건 뭐냐면 금생토 하거든요. 그럼 그 토라는 게 식신이고 이분한테.
금이 토를 생해주는 거예요?
네네. 아니, 토극, 금극토. 금극토예요.
금극토예요?
금극토. 그래서 이 토가 이 사람한테는 다 재물이에요. 내년에 돈 어마무시하게 벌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트위터가 뭐 더 빵 터지든지, 왜냐면 그게 페이스북만큼 아직 가치는 인정 못 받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되고 나면 이 사람 주식 가치가 어마무시하게 오르겠죠.
그러면 테슬라가 전기차 회사니까 내년에 이 사람 돈 벌면은 제 전기차 주식도 오르나요?
<laughs> 오를 수 있죠.
테마 타서.
아, 그럼요.
어!
그럼요. 그래서 올해는 아니고 내년에 일론 머스크 관련된 뭐 주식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런 거는 좀 관심 있게 보시고 투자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분 내년에 재물복이 어마무시하게 터져요. 그리고 뭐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분 제가 결혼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결혼은 쉽지 않아요. <laughs> 이분 결혼 생활이 어려워요.
결혼 생활이
예, 왜냐면 너무 일중독자고 그 뭔가 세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힘이 너무 강해요.
화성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화성, 화성 이주 프로젝트.
화성 가고 싶. 할 거예요, 이 사람. 어떻게든 할 겁니다. 이 사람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화성 갈 거예요, 이 사람. <laughs> 죽기 전에 갈 거예요. 안 되면 자기 죽어서라도 우주선 태워서 화성으로 보내달라고 할 거예요, 이 사람은.
어, 자기 시신을.
그래. 오, 네. 자기 먼저 화성 간다고. 아니면 본인이 죽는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뭔가를 또 하겠죠.
얼마나 죽기 싫을까요?
오, 이 사람은 삶에 대한 의지도 어마무시하게 강하고,
그럼 수명은 어때요?
이분의 이제 제일 단점이 아까도 얘기한 토가 없어요, 토가.
토가 없어요.
네, 그래서 내년에 이분이 토가 왕창 들어오는 해라. 그래서 제가 재물이 터질 거라고 하는 거예요. 없는데 들어오니까, 그리고 그걸 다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남반구 만세력상 토의 의미가 북반구 만세력상 토의 의미랑 동일한가요?
그렇죠. 오행의 의미는 똑같은데,
오행의 의미는 똑같다.
예, 똑같은데 문제는 그 오행을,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정유일주인데 화니까 화극금에서 그 금기운이 저한테 재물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남반구에 태어났으면 화가 극하는 건 수예요. 화극수예요. 그럼 수가 들어와야 저는 돈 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 만약에 남반구에서 태어났더라면.
그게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난 곳이 제일 기준이 되는 거네요.
그럼요. 왜냐면 그렇죠. 왜냐면 사주팔자라는 건 내가 태어나서 엄마 뱃속에서 탯줄 딱 잘라서 내 스스로 폐호흡하기 시작한 그 시간을 갖다가 육십갑자라는 중국 사람들이 표현하는 방식으로 표현한 거고, 그게 왜 의미가 있다라고 하냐면 내가 한국에서 태어났는지 혈액형이 A형인지 남자인지 여잔지에 따라서 제가 살아가는 인생이 많이 달라지듯이 그 태어난 시간이 언제고 그게 그 사주팔자로 구성되어 있는 게 어떤 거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에 영향을 줄 거라는 걸 가정하고 하는 학문이에요.
하긴 뭐 똑같은 민들레도 한국에 태어난 한국에 뭐 서울에 태어난 민들레, 제주도 태어난 민들레 또 다를 거고, 한국에 태어난 민들레, 미국에 태어난 민들레 다를 거고, 겨울에 태어난 민들레, <laughs> 봄에 태어난 민들레 다를 거고.
그렇죠. 그 종류가 다 다른 거죠. 예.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국산 민들레하고 외국에서 들어온 민들레가 다르대요.
그러니까 사람도 그러니까 넓게 봤을 때 자연의 일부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가정해서 만들어진 학문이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는 확실히 남반구만 세력으로 보고 그 대운수를 보고 뽑았을 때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기존의 다른 뭐 이렇게 검색이나 이런 걸 통해서 여러 많은 분들이 해놨을 때 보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 뭐 하여튼 그 뭐 정확하게 남반구에 본인은 태어난지 어떤지 잘 모르시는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그런 분 한 분 것도 남반구 걸로 뽑아서 보니까 오히려 더 잘 맞는 걸 봐서는 남반구만 세력을 좀 더 제가 보고 이걸 좀 더 활용하는 게 낫지 않나. 왜냐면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특히 브라질, 아프리카, 뭐 예를 들면 조나단 같은 이런 사람은 아프리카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그분 뭐 예를 들어서 그분도 뭐 요새 유튜브도 하고 뭐 텔레비도 많이 나오겠지만 아니면 뭐 하여튼 뭐 그런 분들이 사주 보러 가거나 뭐 타로 하거나 이런 거 할 때 남반구만 세력 갖고 보는 게 더 정확하거든요.
아, 그쵸. 그냥 신촌이나 강남에서 타로 보러 가면 남반구 출신 그 외국인 분들 보러 가면 북반구 기준으로 봐줄 텐데.
네. 그럼 안 맞을 거예요.
그럼 사주 선배한테 찾아와서 사주 보시면 되겠네. 남반구에서 태어난 우리 외국인 분들 많이 찾아오세요.
<laughs> 아, 네네네. 하여튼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제가 볼 때 내년이 정말 재물운으로는 거의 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럼 내년부터 스타트예요? 아니면 내년만 반짝이에요?
일단 내년이라는 그 해가, 그러니까 세운이 좋은 거라서 재물운으로는. 그래서 내년 아마 1년 내내 좀 괜찮긴 할 건데 그게 계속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대운 자체가 을사대운인데 이 을사라는 이 목기운하고 사라는 화기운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좀 더 인내를 해야 되는 타이밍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그 테슬라가 막 성장을 하고 트위터를 근데 다시 인수를 해서 뭔가를 하는데 좀 힘도 들고 노력이 많이 들어가고 뭐 이런 상황은 맞아요.
막 벌리더라고요, 사업을.
네. 그게 지금 그럴 타이밍이라서
그러면 그거를 수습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아니면은?
수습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화 목기운이 인내를 해야 된다라는 걸 뜻하는데 너무 얘는 벌렸다.
네, 네. 네.
아, 이 사람은.
그렇죠. 근데 어쨌거나 그런 거를 좀 더 내가 원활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재물이거든요. 돈을 써서 나 대신 다른 CEO를 비싼 사람을 써서 뭐 이렇게 좀 대체하거나 자기의 시간을 어쨌거나 그 돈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좀 돈을 많이 벌고 나면 그런 인내하고 참아서 이렇게 넘어가는 방식, 이게 좀 더 쉬워질 것 같긴 합니다. 얼마 전에 스페이스X 안 그래도 그 우주선 한번 폭발해가지고 그 뭐 좀 이슈가 있었어요.
어,
그 왜 그러냐면 뭐 그 스페이스X 저는 관심 많아서 이렇게 보다 보면 지상에서 우주선을 쏴가지고 보내는 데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아, 예.
왜냐면 기름 쓰거든요. 어차피 그 뭐 액화수소 이런 거 쓰는 게 다 거기 기름 수준이에요. 그런 에너지들의 소모가 많은 이유가 중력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중력을 벗어나야 되니까.
아, 네.
그래서 앨런 머스크가 생각하는 제일 첫 번째 단계는 중력에 벗어나 있는, 그러니까 지구 궤도라고 하는 이 돌고 있는 거 있잖아요. 지구는 계속 자전공전하고 있으니까 그 궤도를 벗어나면 완전히 안녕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그걸 벗어나지 않으면서 돌 수 있는 그 위치에 기지를 만들어야 돼요.
음,
그래서 거기서 우주선을 발사를 하면 지상에서 쏘는 우주선의 에너지면 화성을 가고도 남아요.
진짜 어떻게 보면 그 개인 한 사람이 하는 스케일로는 진짜 엄청난 사람인. 아, 국가가 해도 모자란, 전 지구촌이 다 합쳐서 해도 모자란 일을.
그렇죠. 이 사람 근데 그럴 뭐 경인일주니까 뭐 아주 극강이죠. 뭐.
경인일주예요, 이 사람 사주가?
예. 그래서 뭐 극강인데 어쨌거나 그 기지를 거기다 짓고 거기서 화성으로 쏴야 효율성이 나와요. 그러니까 경제성이란 게 나와서 그럼 그걸 회사 측면, 회사 정도에서 운영을 해서도 화성으로 갈 수 있게 만드는데 문제는 그 기지를 지려면 거기에 뭔가를 보내야 되잖아요.
음.
뭐 철근 같은 것도 보내고 뭐 시멘트도 보내고 해야 뭐 이렇게 붙여서 짓고 그걸 계속 이제 돌리고 뭐 하면서 그 안에서 숨도 쉬고 뭐 연구도 하고 해야 그게 이제 지상에서 우리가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또는 뭐 건물 정도 수준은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러려면 지상에서 우주로 무거운 걸 날르는 게 쉬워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폭발한 우주선은 뭐냐면 그 톤수를 왕창 한번 늘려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이 개발한 기술은 뭐냐면 로켓이 나갔다가 지구로 떨어지면 옛날엔 다 소진돼서 없어지는 걸로 됐다고 하면 그 로켓을 회수해요. 원격 조종 시스템으로 해서 뭐 거기 프로그램화 시켜놔서 원래 자리로 다시 돌아와서 그 로켓을 이용해서 다시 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플라스틱 재활용하듯이 로켓 재활용을 해서 가격을 확 떨어뜨린 거예요.
아, 그거 뉴스 한번 본 적 있어요.
그 기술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완전 어렵죠.
엄청 어렵죠. 왜냐하면 연료를 다 소진시키지 않고 조금 남겨둬서 돌아올 때 그걸 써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중력도 이용해야 되고 뭐 계산도 복잡하고 뭐 한데 어쨌건 그걸 성공시켜서 가격을 확 떨어뜨린 거예요. 왜냐면 거기 무슨 타일 같은 걸로 이렇게 바르고 막 이래야 되거든요. 그럼 비싸요. 그 내화 타일도 비싸고 막 그다음에 그 통 만드는 것도 어렵고. 근데 그걸로 떨어뜨려서 일단 1차 성공을 했는데 2차는 그럼 그걸 재활용해서 이제 쏠 때 무게가 많이 나가는 또는 거기에다 기지를 짓기 위해 필요한 물품들을 계속 쏠 수는 없잖아요. 그럼 너무 비싸니까. 그러면 최대한 무게를 얼마까지 늘려서 보내서 빠른 시간 안에 거기다 기지를 만들어야 화성으로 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테스트하다가 한번 폭발한 거예요.
그럼 뭐 사람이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니겠.
네, 그거는 그냥 화물선 비슷한 거라 사람 다치셨으면 큰일 났을 거예요. 막 얘기가 많이 났을 건데 어쨌건 화물선 형태로 해서 지금 하고 있고, 제가 볼 때 이분은 죽기 전에 화성 본인은 갈 것 같아요. <laughs> 사주만 놓고 보면 가고 남을 사주라.
엄청 세요?
이분은 못 이깁니다.
사주로 봤을 때도.
예, 이 사람은 아마 이분이 그나마 좀 말을 들어줄 만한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그 의견을 받아들이고 할 만한 사람은 제가 알기로 그 어머니 있어요. 엄마. 엄마랑 자기 동생이 있거든요. 남동생. 그 두 사람 정도 말고는 이 사람 못 막습니다. 예, 설득이 잘 안 돼요.
아, 부인도.
부인은 결혼을 한 게 다행인 거죠. <laughs> 이분은 아니 맨날 그렇게 일중독자에 뭐 돈 버는 거 막 혁신 이런 것만 생각하는 사람이 가정이 평안하겠어요.
이혼했었나요?
이혼 아마 했나?
했었을 것 같아요.
이건 좀 알아보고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 너무 또 설마 일론 머스크 지지하시는 분들이 또 뭐 <laughs> 댓글 달지 모르니까 <laughs> 댓글 달지 모르니까 그건 좀 더 확인해보고. 근데 이분은 결혼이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아.
그 배우자한테 진짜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laughs> 와이프를 좀 이렇게 좀 잘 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근데
근데 인기는 많대요.
돈이 많으니까.
뭐 돈 많으니까 인기는 많겠.
그럼요. 그 뭐 팁이라고 좀 알려드리면 남자한테는 그 돈이라는 게 재물이기도 하고 여자가 재성이기도 해서 남편분들이 뭐 딴짓할까 봐 걱정이 많이 되시면 돈줄을 죄면 됩니다. <laughs> 돈줄을 죄면 남자들이 그 재성을 못 써요. 못 써서. 그 뭐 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일 제가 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예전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막 많이 싸우시고 했는데 집이 가난하고 돈이 없으면 딴짓거리 할 여력이 안 생겨요. 근데 그거 가지고 뭐 그렇게 싸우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하여간 결혼 생활이 어려울 <laughs> 것이다.
어렵다. 예, 어렵다. 이 사람은 진짜.
돈줄을 재기도 힘들죠, 부인 입장에서는.
아니, 왜냐면 이 사람은 그럼요, 돌파하는 능력이 너무 뛰어난 사람이라서 뭐 그걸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남편이 다 벌어오는데.
예. 뭐 정부에서 막아도 안 될 정도 사람을 뭐 어떻게 가족들이 막습니까? 못 막아요. 못 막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사주, 아, 또 재밌는.
이 사람 오래 살아요? 아까 여쭤본 건데 수명이 어떻게 돼요?
아, 그래서 아까 그 얘기를 좀 하면, 예.
토가
이제 용신을 주로 볼 때 건강 용신은 이제 부족한 음양 오행을 가지고 보는데 이분은 토가 그러니까 재성인데 부족해요. 근데 제가 뭐 좀 배우면서 이렇게 쓰는 이론 중에 하나가 다자무자라고, 없으면 많은 거하고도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재물을 추구하다 보니까 재벌 수준이 아니라 뭐 거의 글로벌로 어마무시한 돈을 번 거고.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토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 토 관련된 기운이 약할 거고, 그 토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한의학에서 쓰는 장부론에 따른 기능을 놓고 보면 위장, 대장, 소장 이런 소화 기능이 별로 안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거나 또는 뭐 급하게 먹고 이럴 거예요. 이 사람 막 바쁘니까 맨날 샌드위치 먹고 막 이럴 거예요.
음식을 불규칙적으로 먹고 급하게 먹는.
예. 그러면 위, 대장 이런 쪽의 기능이 약해지고, 그러면 소화가 잘 안 되니까 또 뭐, 아니 근데 뭐 부자니까 뭐 주치의가 알아서 처방도 해주고 뭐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런 소화불량 이런 걸 아마 달고 살 가능성이 높아요. 위염 뭐 이런 거. 그래서 그게 나중에 발목을 잡지 않을까. 특히 스티브 잡스도 결국은 그 암 걸려서 죽었잖아요. 어디지? 되게 특이한, 췌장암, 췌장암. 췌장도 마찬가지로 그 토의 장기거든요. 왜냐하면 그것도 소화기와 관련돼 있는 췌장액이 그 소화하는 액이 나오는 거라서. 그래서 이분도 아마 그런 거 조심해야 될 겁니다.
장 관련 질병 조심해야 된다.
예, 이분도 췌장암 같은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엄청 검사하겠죠.
검사뿐만 아니라 뭐.
온갖 약 다 먹겠죠.
아이, 그 얼마 전인가? 보니까 젊게 살고 싶어가지고 한 20년인가 젊게 살기 위해서 1년에 30억씩 쓰는 그 남자 막 나왔잖아요. 피부 관리 받고 뭐 마사지 받고 막 이제 뭐 좋은 거 먹고 이렇게 하면서 이 사람한테 30억은 뭐 껌값이기 때문에 <laughs> 뭐 그거 이상으로 아마, 아, 그럼요.
어우, 수명을 늘릴 수만 있다면.
네, 하고 있을 건데, 근데 이제 고집이 세서, 그리고 일중독자라 그것도 잘 말을 안 들을 거예요. 자기는 지금 건강하다고 생각하면 막 그냥 밀어붙이면서 뭘 할 거라서. 그런데 하여튼 좀 그런 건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무튼 그 화성 진출의 꿈을 꼭 이루시길.
이분은 이룰 거예요. 우리가 그걸 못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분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어떻게든 보낼 거고 정 안 되면 자기 죽은 시신이라도 화성으로 쏠 거예요.
일단 내년에 재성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2차 전지 주식을 조금 더 가지고 가보는 걸로.
그리고 일론 머스크 관련된 경제 여러 가지 변화들 이런 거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 내년에 그런 내년 한 해 좀 뭔가 이렇게 돈을 좀 벌 수 있는 기회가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 한 해가. 아, 좋습니다.